여기서 내려오셔가지고 살짝 이 아저씨를 한번 쳐다보시면서 어, 이렇게 쭉 지나가시면 칼을 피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살짝 왼쪽으로 기울어가지고 오다 보면 검을 때릴 타이밍에 한 바퀴 굴러서 밑에 있는 나무 판자 한번 밟아주시고 한번 그냥 내려가 주시고, 그러면 이제 피를 완벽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러고 난 다음 앞에 이제 기사 두 명 있을 건데 그냥 무시해주면서 한 바퀴 굴러서 창을 피해주신 다음에 여기 나무 판자 위에 서 있어가지고 불구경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. 나 불구경 끝나갈 때쯤 피가 다 줄었다 싶었으면 내려오셔가지고 불이 꺼질 겁니다. 그때 굴러서 졸라 가면 돼요. 졸라 뛰어! 그리고 여기서 한 바퀴 굴러주신 다음에 착지를 해준 다음 나무 판자를 위에 올라가시면 됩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기사 한 명 있을 건데 여기 숨어 있을 겁니다. 한번 잡아주시고 여기서 싸우시면 안 됩니다. 무조건 뒤져요. 그러니까 한번 피해주시고 한 번 더 피해주신 다음에 위에 올라가셔서 싸워야 합니다. 그래서 오른쪽 길을 오셔가지고 계단을 타고 올라가시면 됩니다. 졸라 굴러요. 그 다음에 넓은 곳에서 당당하게 싸우시면 됩니다. 우리 기사님 올라오실 때가 된 것 같은데 기다려보죠. 언제 와? 새끼 언제 오? 야, 안 오? 와, 이, 이, 이게 좀 다른데. 어, 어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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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시면 충분히 뉴비도 깰 수 있습니다. 야, 다, 다음은 어디?
즐거우셨습니까? 더 많은 재미를 드리고 싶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자유사항입니다. 재밌게 즐기셨으면 감사합니다. 이상 장난의 신 로키였습니다.